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한 허근의 오메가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럼 여기서 내가 알아낼 수 있는 게 뭐였어요? 우선요, 그거부터 해보자. 이거는 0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요. 그럼 첫 번째 대입해야 되지. 근이잖아. 허근이지만 근이니까 대입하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을 활용해서 양변 x 마이너스 1을 곱했어요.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나오죠. 봐봐. 이거의 허근이잖아요. 여기에는 대입할 수 없어요. 여기선 실근이 나와서요. 대입할 수 없어. 그래서 오메가는 1, 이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얘는요. 대입해보자. 오메가 여기는 대입할 수 있어요. 실근과 허근을 공유해서 갖고 있으니까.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은 1 나오겠죠. 이게 내가 알아낼 수 있는 두 번째입니다. 그러면 제가 여기 1번, 2번, 3번, 4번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규칙성 있는 문제겠죠? 1번은 1 플러스 오메가의 전체 제곱이에요. 그럼 얘는 1 플러스 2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죠. 오메가 제곱이죠. 그럼 봐봐. 제가 오메가 2 오메가를 이렇게 따로 적었어. 왜냐면 여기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1번에서 남는 식은 오메가가 되겠죠. 두 번째 얘예요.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입니다. 얘를 제곱하기 전에 얘는 1이라고 문제에서 구해냈잖아요. 2번 통해서요. 그쵸? 여기 있는 2번. 그럼 얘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죠. 전개하면 오메가 4제곱 플러스 2 오메가 플러스 1 이렇게 될 건데요. 얘는 봐봐, 얼마야? 얘는 1이, 얘는 오메가죠. 왜냐하면 오메가 4제곱은요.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잖아요. 근데 얘가 1이라고 했잖아. 그럼 얘가 오메가로 나왔죠. 맞아? 그럼 제가 이 오메가 제곱을 오메가 오메가로 풀었어요. 그럼 여기 뒤에 있는 이 식이 얼마야? 0이잖아. 그럼 오메가 제곱 남겠지. 세 번째 있는 오메가 4제곱 플러스 오메가 5제곱은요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에요. 전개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. 봐봐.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오메가로 나왔어요. 여기. 맞아. 오메가 세제곱은 1이잖아요. 그럼 2가 될 거예요. 그럼 이 2를 1 더하기 1로 제가 풀어 적었어요. 그럼 앞에 있는 이 친구들은 0이니까 1이 나왔죠. 그럼 이 세 개 더해봐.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니까 또 얘가 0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부터 1부터 3번까지 이 식이 얼마라는 거야? 0이라는 걸 다 구해봤더니. 그러면 봐봐. 얘 90, 48이잖아요. 90, 얘 몇 번째 항일까요? 이 네 번째. 얘 오메가가 나오는데요. 봐봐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 한 묶음이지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 한 묶음이지. 쭉 가서 몇 번 나왔는지 중요했잖아. 오메가자 시작이잖아요. 그럼 이 앞에까지 합은 다 0. 그럼 이 마지막 항은 얼마? 오메가. 그래서 이 식을 다 더했어. 여기 전까지 항이 얼마야? 0이잖아, 합이. 마지막 얘만 남았으니까 오메가. 얘가 답이 되겠죠.